2월 10일 오전 11시 농업기술센터 대강당에서 이정백 상주시장, 김종태 국회의원, 남영숙 상주시의회 의장, 이훈식, 강영석 경북도의원, 황태하 상주시 의원, 육심교 농업기술센터 소장 등 기관 단체장들과 한국농업경영인 상주시 연합회 임원 및 회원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한국농업경영인 상주시연합회, 한국여성농업인 상주시연합회 회장단 감사 이.취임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제16대 한농연, 제10대 한여농 상주시연합회 이임 임원 소개, 재직 기념패 전달, 공로패 및 감사패 전달, 조상만 한농연 연합회장과 최용분 한여농 연합회장의 이임사가 이어진 뒤 회기 전달, 취임 임원 소개, 취임 기념패 전달, 이날 취임한 한구홍 제17대 한농연 연합회장과 타쿠남 제11대 한여농 연합회장의 취임사 후 김선홍 한농연 경북도 연합회장, 이정남 한여농 경북도 연합회장의 격려사와 이정백 시장, 김종태 국회의원, 강영석, 이훈식 도의원의 축사 순으로 진행된 뒤 시루떡 절단식을 가졌습니다.
예, 여러분의 축하 속에 상주시 한농연 제16대 집행부가 출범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이임사를 하게 되어 만감이 교차함을 금할 수 없습니다. 존경하는 회원동료 여러분, 오늘 위임하는 제16대 상주시 한농연 집행부는 그동안 농민 생존권을 보장하고 농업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활동을 줄기차게 전개해 왔습니다.
우리 농업경영인들이 함께 힘을 모아 열심히 일한다면 우리는 또한 못할 것이 없다는 귀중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닌 누가 우리의 농업을 지켜내고 우리의 조직을 반석 위에 올려놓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17대 회장에 뽑아주신 큰 뜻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도움에 힘입어 어떠한 어려움도 극복하고 상주시 연합회를 튼튼한 조직으로 만들 것입니다. 회원 여러분, 많이 도와주십시오.
농업 발전과 상주시 연합회 일해 보겠다는 굳은 각오를 다지며 취임한 지가 벌써 4년이 지나 석별의 정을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서고 보니 감회가 깊습니다. 되돌아보니 임기 동안 부족한 점도 많았고 나름대로 성과도 많았고 배웠습니다. 부족한 저를 믿고 따라준 10대 임원님과 읍면 이사님과 한여농 회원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그동안 노고에 고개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벼농사, 포도재배, 축산업 등 농촌에서 많은 일들을 해왔지만 이렇게 앞장서서 하게 될 줄 몰랐습니다.
멀리서만 보다가 미숙하나마 새로운 생각으로 임하게 될 농업이 새삼 더 애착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늦었다. 그러나 너무 늦지 않았다. 라는 명언도 이번 회장 취임을 계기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무튼 앞으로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잘하면 격려해 주시고 잘못하면 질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지난 2년 동안 우리 4년 동안 임기를 훌륭하게 마치고 퇴임을 하는 조상남 최영근 회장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고생했다는 말씀, 또 함께한 우리 임원 여러분들에게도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 특히 최영근 회장 여건이 어려운데도 4년 동안 함께해 준 데서 감사를 드리고, 또 우리 읍면 회장님들도 함께해 주셨고, 오늘 취임하는 황구홍 타고남 회장님, 아마 우리 1500, 500여 명의 수장으로서 또 각오도 남다를 거고, 아마 어느 시군보다도 우리가 자부심과 자랑하는 연합회이기 때문에 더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같이 취임을 하는 회장단 여러분들, 황구홍 타고남 회장님 중심으로 해서 정말 잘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고, 특히 읍면 회장님들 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시장님께서 농정에 대해서는 대한민국 어느 분보다 해박하시고 경험이 많기 때문에 힘을 합한다고 하면은 상주농업이 발전할 부분이 많다고 봅니다. 여기에 오늘 취임하시는 두 회장님과 임원진 여러분, 상주 농업인 여러분과 함께 한다고 하면은 지금까지 해결을 하지 못했던 여러 사안들을 많이 해결할 수 있다라고, 또 저도 심부름할 수 있다라고 약속드리면서 오늘 양 단체의 취임 축하, 장님 취임 축하드리고, 욕심을 낸다면은 외부에서 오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상주가 전국에서 농업에서는 최고의 도시입니다. 아까 이정남 회장께서도 상주가 최고로 말씀하셨는데 앞으로 김준봉 회장님이 이어서 김선홍 회장님이 전국 경영회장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함께 하신 분들 마음속으로 또 실질적으로 많이 밀어주실 것을 상주가 농업의 대표 도시로서 앞장설 수 있도록 지원을 아낌없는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경제가 많이 어려워지는 상태에서 우리 한농연이 이렇게 또 이임사를 하면서 좋은 대안 제시를 하면서 또 우리 항공회장이 잘하리라고 믿습니다. 어쨌든 우리 농업을 걱정하는 우리 이 농민들을 위해서 저희들도 한 목소리를 낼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한국농업경영인 상주시연합회 17대 회장으로 취임하셨는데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저희 연합회가 앞으로 더 발전될 수 있다는 어떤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연합회를 후원해 주시고 또 믿어주시는 내빈 여러분들이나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 정말로 실망하지 않는 연합회가 될 수 있게끔 더욱 단단해지고 결속 있는 연합회가 될 수 있게끔 2년간 열심히 하겠습니다.
동안 뭐 4년 동안 제가 잘한 건 없습니다. 잘못한 게 되돌아보니까 너무 많은데 뭐 제가 밭에서 일하다가 갑자기 회장이라는 자리를 맡다 보니까 서툴렀어요. 그래도 나름대로 자부심도 있었고 많이 배우고 갑니다.
여성 농업인으로서 시하고 읍면 지금 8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요. 뜻있고 보람있고 앞으로 제가 맡은 바 2년 동안 열심히 노력하며 끝까지 가정 나와서는 한여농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이날 한농연과 한여농 상주시연합회는 어려운 이웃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하는 뜻으로 상주시에 쌀을 기증했을 뿐만 아니라 자유무역협정 등으로 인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농민대회, 농축협 임원 배양교육과 토론회 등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